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엔 제 생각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. 제목, 이십삼 년 삼월 십구일 여자 전기기사 상담. 아까 전에 오픈 채팅방에서 여성분이 그 전기기사 취득 후 뭐 전기 설계로 무제한을 푼 다음에 아파트로 가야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. 근데 아파트 전기과장 자리에 여성분이 들어가는 것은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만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하면 이 시설 쪽은 시설 쪽은 제가 여성분들이 근무한 걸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. 예? 이게 어쩌 보면 현장직하고 그 사무직하고 합친 개념이거든요. 그래서 뭐 여성분들이 뭐 시설 쪽에 가서 뭐, 뭐 계자포 하면서 뭐 변기 뚫고 뭐 그런 거는 변기 뚫고 뭐 전등 갈고 뭐 안전기 교체하고 저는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, 그래서 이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 차라리 시설 쪽을 갈 바에 그냥 설계, 이제 누누이 얘기하지만, 예? 설계 아니면 공공기관 이쪽으로 가라고 했죠. 일단 여성분께서 나이가 젊으시니까 이 공공기관에서 뭐 공기업이나 공단이나 뭐 공무원 있지 않습니까? 그거 하시면 상당히 좋, 좋지 않나. 근데, 근데 공부 진짜 하기 싫다, 나는 근데 진짜 공부하고 안 맞다 그러시면 그나마 이 사무직인 설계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된다. 왜? 제가 저번에 전기설계사무소에 있을 때도 여성분들이 상당히 있었어요. 왜? 사무직이니까. 여성분들은 막 현장에서 몸 쓰는 거 좀 싫어하지 않습니까? 제가 그 또 그때 동기들한테도 물어봤을 때 왜 전기 설계하냐 물어봤을 때 어, 전기 설계는 사무직이니까. 그런 식으로 해서 아, 사무직을 원하는구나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아, 인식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설계는 그나마 괜찮다. 그리고 설계에서도 본인이 좀 뭐 자격증도 따고 본인의 그 경력도 쌓고 또 따로 공부해서 뭐 기술사, 기술사 있지 않습니까? 예? 소방기술사, 뭐 전기기술사보다는 소방기술사가 여성분이 여럿 있어서 그래서 소방기술사 따면 괜찮지 않나. 소방기술사가 기술사 중에서도 탑이고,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뭐, 뭐 번외로 제가 요새 제가 지금 그 감리하고 있는데 이제 점검업체도 같이 좀 점검을 같이 하고 있어요. 야, 그분 그쪽에 보니까 여성 점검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좀 많아요. 그래서 저번에 시험 칠 때 한번 뵀거든요. 아, 그리고 소방 그분도 소방기 소방 전기는 있으신데 소방기계가 없으시대요. 그래갖고 소방기계 치러 왔는데 유체역학 공부를 하나도 안 했다. 저도 그렇게 얘기했죠. 저도 <laughs> 유체역학 공부를 안 했다. 그래서 시험 치니까 이게 뭐 꽈락 나와가지고 유체역학 꽈락 나와서 뭐 떨어졌긴 한데 어찌됐든 간에 그런 거 보면 여자도 점검업체 쪽으로 뭐 좀 할만하지 않나. 이 사람이 일단 여성분이 좀 막 젊으신 분들이 좀 있으니까 저 일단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일단은 시설 쪽에는 그러니까 결론은 결론 여성분이 시설 쪽에는 가는 거는 매우 힘들 것이다. 자격이 되더라도 인식 때문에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그나마 가능한 게 설계, 설계나 공공기관, 그 다음에 뭐 일단 이분은 설계를 하실 생각이니까 뭐 점검업체도 뭐 소방 따시고 뭐 관심 있으시면 한번 해가지고 뭐 관리사나 예 거기서도 뭐 기술사 공부해서 갈 수 있으니까요. 그러, 그러면 꽤 괜찮지 않나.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